자, 선대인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방송 모니터링 해보셨습니까?
시작할까요? 시작하고 있는 거죠? <laughs> 모니터링까지는 아니고요. 하여튼 뭐 제 페북하고 트위터에 난리가 났대요, 완전히 뭐.
뭐라고 난리가 났습니까? 당장 없애라?
김총수 잡는 선대인, 뭐. 선대인의 미친 존재감? 이 방송을 보는 유일한 이유?
저 자리가 이상해. 저 자리가 이상한 거야.
여기만 앉으면 다들. 오늘 주제는 뭡니까?
집값 바닥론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 뭐 부동산 문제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다들? 아닌가요? 나 혼자 고민하나? <laughs>
오늘의 주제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집값 바닥론을 떠들고 있으나 언론들이 집값 바닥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속지 마시라. 네, 이게 핵심 메시지.
그러니까 집값 바닥론이라는 건 집값이 이미 바닥만큼 떨어졌으니 집을 지금 사라!
그렇죠.
이 얘기인가요?
그렇죠. 집값이 이제 바닥을 치고 곧 올라갈 거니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무리하게 빚내서라도 집을 사라. 이게 이제 언론들의 핵심 메시지죠.
어떤 언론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
한겨레를 제외한 대부분의 언론. 네.
딴지일보에서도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주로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에서 많이 하는 얘기인데, 그 집값이 바닥을 치고 상승하고 있다라고 근거를 대는 게 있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얘기군요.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오늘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집값 바닥론 관련한 이야기인데, 이게 왜 지금 집값이 바닥을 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전반적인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차트까지 준비해야 돼. <laughs>
오늘은 왜 다들 이렇게 차트를 준비하는 거야? <laughs>
이게 뭐냐면 그 집값 추이를 그린 겁니다. 뭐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죠? 자, 여기 이제 실질 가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주로 접하는 주택 가격은 명목 가격입니다. 명목 가격은 뭐냐? 새우깡에 비유하자면 새우깡 제가 초등학교 때 100원이었어요. 지금 한 1,000원쯤 하죠. 그 명목 가격으로는 한 10배 정도 올랐는데 실질 가격은 그거와 상관없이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서 100원이 1,000원이 됐다고 해서 가치가 10배가 오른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실질 가격이라는 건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가격이다. 그렇게 이제 보면 집값의 사이클이 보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이걸 자주 사용하는데,
소장님, 사이클. 사이클 아니고요. <laughs> 자, 사이클 아니고 사이클.
자, 사이클인데요. 자, 이 사이클을 보시면요. 우리가 86년부터 집값 그 지수가 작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80년대 후반에 올랐죠. 그 다음에 91년 초에 정점을 찍고 외환위기 때까지 거의 반토막이 납니다. 그리고 2000년대 거의 내내 올랐어요. 외환위기 직후부터 해서. 그리고 2009년 한 초점에 2008년 말 또는 2009년 10월 정도에 다시 고점을 찍고 지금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제 대세 하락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이 사이클상에 2000년대에 부동산 시장 사이클상에 상승기가 끝나고 이제 대세 하락 흐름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저기서 다시 진짜로 꺾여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올라갈 수 있는데요. 지금 이게 한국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게 제가 미국의 케이스, 로버트 실러 교수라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가 있습니다. 이 양반 방법론을 빌려서 제가 하고 있는 건데요. 이거 세계 각국에서 대부분 해봐도 부동산 시장은 보통 10년에서 한 20년 정도의 사이클을 그리면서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근데 우리 경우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10년 정도 열심히 올랐죠. 그러면 보통 오른 기간만큼 또는 상승한 폭만큼 보통 내리고 또 그 폭만큼 꺼지는 게 보통은 정상입니다. 물론 중간에 뭐 조금 그 흐름을 완전히 반복하지 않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긴 해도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여기 좀 내려오다가 여기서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아는 한은 없고요.
다른 나라의 사례도 없다는 거예요?
없죠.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신체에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지금 신체에 비유하자면 머리 꼭대기까지 갔다가요. 이제 어깨 쭉지 정도까지 내려온 겁니다. 약간 아래 정도까지. 그런데 여기서 끝나고 다시 바닥을 치고 머리 꼭대기를 지나서 한참 더 위로 올라가느냐. 저는 뭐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여기에서 최소 우리가 이제 집값 바닥을 이야기할 정도가 되려면 무릎 정도까지 내려가야 된다. 신체로 따지면. 그때야 이제 집값 바닥을 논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그 <clears throat> 유명하다고 하는 경제학 누구요?
<laughs> 로버트 실러 교수라고요.
네, 그 양반의 분석 틀을 이용해서 이제 분석을 해서 더 떨어질 거라고 전망을 하셨는데 실제 그럼 그런 징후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더 떨어지고 있다는? 분석 틀의 분석 말고?
그러니까 이제 대세 하락이라는 건 보통 이런 거죠. 이게 뭐 지금 사실 언론에서는 계속 뭐 집값이 오른다 오른다 최근에 그런 보도들이 많았죠. 근데 집값이 대세 하락한다라고 할 때는 그냥 뭐 한꺼번에 쭉 떨어진다 이런 게 아니고 그 중간중간에 오르내리는 게 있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죠. 뭐 막 다 올라간다고 해서 대세 상승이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오른 것도 아니고 대세 하락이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내린 것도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제 대세 하락 흐름 속에서도 뭐 일부 일시적으로는 정부 부양책 때문에 잠깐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일시적인 거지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 지속하지 가능하지 않죠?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가계부채 이야기 들어보셨죠? 2000년대의 주택시장의 부동산 현상은요, 금융현상입니다. 쉽게 말해서. 전혀 안 쉽죠?
그게 무슨 말입니까?
<laughs>
2000년대 부동산 현상은 금융현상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값이 오르는 게 그냥 오른 게 아니고요. 가계 빚을 동원해서 올랐다는 겁니다. 자, 가계부채 1000조 원 지금 돌파했는데요. 그중에 한 500조 원 이상, 절반 이상이 주택담보대출입니다. 그러니까 빚을 빌리지 않고서는 집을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금융권에서 빚을 내서 만들어낸 현상이라고 해서 금융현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렇죠. 근데 이런 표현은 쓰면 안 되나?
아니, 이제 본인이야 익숙한 단어지만 금융현상입니다.
네. 네.
무슨 말이야 이게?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 토끼 어딨냐고. <laughs> 토끼몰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본인은 다 아는 단어지만 우리는 익숙하지 않으니까 설명을 해달라고요.
자, 그래서 자, 주택담보대출을 왕창 끌어다가 이렇게 썼잖아요.
중간중간에.
근데 주택담보대출, 가계부채 문제가 전혀 해소가 안 됐거든요. 그럼 이 상황에서 부동산 가격이 다시 바닥을 치고 올라갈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 전망인데 제가 궁금한 건 실제 가격이 더 떨어질 경제적 징후나 증거가 있냐 이거죠.
이런, 제가 이 그림을 왜 준비했냐 하면요. 하도 언론에서 막 뭐 자극적인 제목 달아서 이 보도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되게 놀라요. 예를 들면 최근에 뭐 1월달 주택 거래량 뭐 지난해 대비해서 한 100% 늘었다, 뭐 2배, 3배씩 늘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집 막 사고 있으니까 당신들도 뒤처지지 말고 막 집 사라.
이런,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 들으면 막 엄청나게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또,
KBS에서도 분양하고 있는데 카메라 대고 이거 지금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면 오르니까 삽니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러죠.
그렇죠. 방송에, 내가 그 방송을 사실 봤는데요.
예.
그 방송 뉴스 보니까 그 현장에 가서 부동산 저 뜻방이라고 그러죠.
음.
떴다방.
아니, 저 뜻다방. 네. 뜻다방 업자한테 물어봐서 프리미엄이 얼마 붙을 것 같냐 그러니까 뭐 5천만 원이 붙을 것 같다. 이런 걸 아예 그대로 다시 방송 뉴스에 내보내요. 얼마나 정말 노골적으로 이렇게 선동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내가 약간 여담일 수 있는데 사석에서 KBS 기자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아니 도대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대놓고 그렇게 막 선동방송을 하냐. 그랬더니 윗선에 주문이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윗선이 뭐 청와대에서부터 시작됐는지 아니면 방송국 내부의 윗선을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위에서 부동산 경기 부양시키게 지금 집 막 팔리고 있다는 뉴스를 내보내라.
네. 그렇죠.
이런 지시가 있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 정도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거래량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그리고 2월달 거래량 관련해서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2006년 이후 2월 거래량으로는 사상 최대, 이런 보도도 나왔습니다. 그것만 들으면 일반인들 들으면 와, 거래량 엄청 늘어났나 보다.
8년 만에 거래량이 늘어나서 지금 집 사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8년 만에 늘어난 정도가 아니라 8년 동안 2월달 거래량으로는 사상 최대라는 거예요. 들으면 막 갑자기 거래량이 폭증했을 것 같죠. 그래서 제가 그려놨어요, 이걸. 뭐냐면 제가 올해 2월까지, 2월 거래량까지 그렸는데 요 끝이 여기입니다. 1월 거래량, 2월 거래량 엄청나게 늘어났나요? 오히려 지난해 연말, 청수가 잘 안 보이나?
상관없어요.
네. <laughs> 지난해 연말보다 오히려 줄었죠. 줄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2007년 이후로는 사실 주택시장 침체기거든요. 침체기인데도 그때 전반적으로 비해서 늘어나 있지도 않아요. 침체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때에 비해서도 늘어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난 8년 동안 2월 달과 비교해서 조금 늘었다 이런 거죠.
네.
2월 달 치만 비교했을 때.
자, 2월 달치하고는 비교했을 때 늘어난 건 맞아요.
얼마나 늘었습니까?
또 1월 달 거하고 늘어난 것 비교하면 늘어난 게 맞아요. 근데 이건 굉장히 특수한 그러니까 시기하고 비교를 한 겁니다. 예를 들면, 자, 2012년 1월, 2013년 1월, 여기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어요. 보이십니까? 예. 이게 왜, 그러니까 거래가 굉장히 줄어 있죠. 바닥이죠. 왜 바닥이냐? 그 전에 12월까지,
이미 다 사버려서. 그 전에 이미 다 사버려서.
다 사버렸는데 왜 사버렸냐? 취득세를 일시적으로 감면해 줬습니다. 그 전에 12월까지. 그러면 우리가 흔히 들어보셨죠? 여기도 나타나는데, 취득세 감면 기간 막달에 막 거래가 몰려요. 그래서 거래가 일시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그게 끝나면 1월 달에 거래가 확 줄어요. 이걸 거래 절벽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거래가 늘어났죠. 그러다가 다시 확 줄었죠. 거래 절벽이 온 겁니다. 이렇게 비이상적으로 거래 절벽이 온 두 시기하고 비교해서 이때가 늘어났다.
그리고 비율로 따지면 막 한 2배, 3배쯤 늘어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여전히 바닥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보면.
그러니까 비교 대상 자체가 집이 워낙 안 팔린 특수한 시기였는데 그거랑 비교했다는 거죠, 지금.
그렇죠.
네.
네.
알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집 거래량이 늘었다고 하는 보도 자체도 사실은 일종 왜곡이다.
<laughs>
집 거래량이 이렇게 늘지 않았다. 작년 12월보다 오히려 줄었다.
네.
이 얘기고요. 또
자, 마지막 차트니까 이제 겁먹지 마시고요. 마지막입니다. 제가 앞에서는요, 2006년까지만 2006년부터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국토부에서 거래량이 집계된 시점이 이때부터거든요. 그래서 그 이전의 거래량을 제가 뭐 좀 분석 방법론을 사용해서 이제 추정을 했어요. 2000년부터. 쭉 보면 그냥 단순히 여기서부터 그냥 뭐 좀 침체 상태가 아니라 2000년대 초반부터 보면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 줄고 있죠. 거래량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큰 흐름에서 보면 지금 계속 줄고 있는 겁니다. 이건 왜 그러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00년대 초반 외환위기 직후 이럴 때는 집값은 쌌어요. 99년에 근데 10%씩 막 그 경제 성장했거든요. 그러니까 소득은 많이 늘어났고 집값은 바닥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앞다퉈서 막 샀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돈 있는 사람들이 먼저 앞에서 샀겠죠. 그러면 돈 없는 사람들이 이제 뒤에 남아서 상대적으로 빚을 많이 끌어다가 사는 겁니다. 그게 이제 2009년까지 간 거고요. 이게 이제 소득이 안 되는 걸 빚으로 이제 계속 미어서 가계부채가 늘어난 겁니다. 근데 더 이상 빚내 갖고도 이제 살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제 정부가 이명박 정부 때부터 또 박근혜 정부 때부터 지금 하고 있는 게 마른 수건을 지었자는 겁니다. 빚을 더 낼 수 없는 사람들한테 막 신혼부부들한테 막 1억씩 2억씩 빚내라. 그렇게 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가격은 떨어져야 사실은 뭐 얼마간의 돈을 보태서 살 텐데 가격은 계속 떠받치고 있으면서 계속 빚내서 집 사라 그러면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점점 위축될 수밖에 없죠. 자, 빚을 잔뜩 지고 집을 산 사람들이 있습니다. 집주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빚을 내서라도 추격 매수를 해줘야 집값이 유지되거나 올라갈 텐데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집값은 떨어지죠. 예, 그 말씀 드리려고.
자신이 없어 지금.
그런데
지금
네.
왜 자꾸 주택거래를 부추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 핵심이죠. 자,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는 집값이 바닥이라고 <clears throat> 언론에 주장하고 집값이 이제 앞으로 오를 테니까 빨리 빚내서 사라 이렇게 부추겼는데 이게 아니라는 거죠.
자, 예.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집값 바닥 아니랍니다. 더 떨어진답니다. 그러면 누가 왜 집값이 바닥이라고
아니, 떨어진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어떤 정책에 따라서 또 떠받칠 수도 있고, 예.
일시적으로 올라가거나 떨어질 수도 있으나
대세하락.
대세는 하락 중이다. 집값 바닥 아니니까 지금 빚내서 집 사는 거는 위험하다.
그렇죠. 예, 예.
이런 말씀이신데 그럼 누가 이렇게 집값이 다 떨어졌으니까 빨리 사라고 부추기고 그 세력이 어떤 세력입니까?
지금 저는 크게 이제 세 주체로 봅니다. 정부, 그 다음에 언론, 그 다음에 건설업계죠.
어떻게 커넥션이 연결되는 거죠?
자, 정부는요, 이렇습니다. 지금 뭐, 박근혜 정부는 지방선거 앞두고 집값이 올라줘야 그 자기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표를 찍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뭐 집값 암묵적으로 올려줄게 그러고 집권한 정부잖아요, 사실은. 자, 그게 있고요. 건설업체들이 지금 외환위기 이후로 한 3배 정도 늘어났어요. 부동산 호황기 때. 근데 이게 주택시장이 확 꼬꾸라지면서 이 뭐 사업거리가 확 줄었죠. 그걸 이제 일시적으로 4대강 사업 같은 걸로 버텨오게 했는데 그걸로도 이제 더 이상 버티지 못합니다. 자, 건설업체들이 이제 쫄쫄 굶어요. 그러면 먹을 게 없으니까. 그래서 몇 년 동안 이렇게 버티다 버티다 지난해 뭐 STX 건설이니 극동 건설이니 뭐 삼부토건이니 계속 줄줄이 이렇게 쓰러지지 않습니까? 지금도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이 상황에서 건설업체들이 정부 부양책에 힘입어서 올해 사상 최대의 분양 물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집을 많이 만들었다는 얘기입니까?
분양을 최대로 한다는 거죠. 분양,
집을 많이 만들 테니까 계약을 빨리 하자고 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한국은 이거 참 하여튼 총수만 이해하면 전 국민이 다 이해한다고 그러긴 하던데. <laughs> 네. 한국은 선분양제잖아요. 다들 아시다시피 외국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선분양제인데, 자, 분양을 하면 공사를 하기 전에 현금부터 들어와요.
네.
그죠? 그러면 자금난에 시달리는 건설업체 입장에서는 현금 마련하기 굉장히 좋죠. 근데 지금 건설업체들이 올해 회사채를 엄청나게 갚아야 됩니다. 올해 상반기에. 근데 주택시장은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언론에서 막 눈속임만 하고 있지만 실제로 제대로 회복이 안 됐거든요. 주택 거래가 거의 늘질 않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막 건설업체들이 사상 최대 분양 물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분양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집값 바닥이다 라고 선동을 막 하는데 그걸 자기 자체적으로 못하니까 언론을 이용하는 거죠. 언론에다가 뭘 주죠? 아파트 분양 광고를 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네요. 건설사 빚을 소비자들이 자기들이 은행에서 빚내가지고 갚아주는 거네요. 자, 네.
그렇죠. 이 구조 이해하면 사실 많은 부분이 해결되는데요. 1994년에 일본하고 지금 되게 비슷합니다, 양상이. 어떤 상황이냐. 1991년부터 일본에서 부동산 거품이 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3년 정도 가요. 그래서 일본 정부가 우리 4대강 사업 하듯이 엄청나게 이제 토건 부양책을 씁니다. 그래서 건설업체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나질 못하죠. 엄청나게 이제 부동산 거품이, 큰 거품이 꺼졌으니까.
그리고 재정도 이제 많이 그동안 소진해버려요. 우리 이제 사정사업에 돈 쓰듯이. 그래서 그 다음에 정부가 뭘 하느냐? 가게 보고 빚내서 집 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건설업체들한테 이제 아파트, 우리로 치면 아파트 같은 맨션을 분양하게 합니다. 그걸 가지고 현금 마련하라는 거죠. 그리고 집값도 고점 대비하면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때 사실 빚내갖고 일본 가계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어떻게 됐어요?
1990년. 자, 그 이후에 그렇게 들어간 가계들이 어떻게 됐느냐? 다 하우스푸어 됐습니다. 예. 그리고 그때부터 집값이 다시 반토막, 3분의 1 토막씩 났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제가 5년 동안 무리하게 빚내서 집 사지 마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집 사지 말라고 뭐 선대인은 떠든다, 부동산 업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집 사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뭐 자기가 소득 충분하고 뭐 지금 집값이 비싸지만 뭐 두세 채씩 막 끔값이야, 막 질러줄 수 있어. 이런 분들이면 안 말립니다, 굳이. 근데 그렇죠.
그리고 꼭 필요할 수도 있죠, 그 시점에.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지금 정부가 비끈하는 정책, 또 언론들이 부동산 광고에 눈이 멀어서 이렇게 막 선동하는 엉터리 정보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왜곡된 정보들을 가지고 하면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사실 안 살려던 사람들이 무리하게 빚내서 사거든요. 그래서 제발 빚내서 무리하게 집 사지 마라. 제가 강조하는 초점은 빚입니다. 빚. 그리고 전세 사시는 분들 지금 전세가가 가파르게 올라서 좀 힘드실 거예요. 근데 뭐 앞 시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정부는 토끼몰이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힘들지만 네, 그 토끼몰이 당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좀 힘들더라도 전세를 계속 좀 지키시라.
토끼 떠나왔어.
다만 전세도 깡통 전세가 될 수 있죠. 그래서 필요하다면 전세 보증보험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조금 이용해서 가능하면 좀 안전한 전세. 그리고 사실 아주 자기가 사는 동네가 꼭 아니면 약간 뭐 외곽으로 조금만 나가면 아직 전세 물량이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유념해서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여튼
속지 마라.
찌라시 언론에 속지 마라. 그리고 빚내서 집 사지 마라. 이게 오늘의 핵심 메시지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김어준의 켄터키 프라이드. 켄터키 비행닭. 우리나라에도 비행을 저지른 닭이 있죠.
비행닭 마무리하기 전에 광고가 하나 있습니다.
간첩 통조림이라는 제목으로 한겨레 21에서 이번 간첩 사건 전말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도를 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탈북자들의 그런 몰리는 처지 이런 것도 다 이 한겨레 21에서 제가 정보를 얻은 겁니다.
<laughs> 지금까지 자사 홍보였고요.
많이 구독해 주세요.
지금까지. 아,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시간이 부족해서 못했는데 방송을 듣다가 질문이 생기시면 저희 트위터 공식 계정으로 질문을 보내주시면 다음 시간에는 질문에 답하는 시간도 갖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대선 다큐 준비 중이라 했는데 클라우드 펀딩이라는 방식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준비가 끝나면 방송을 통해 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우드가 아니고요. 크라우드입니다. 크라우드.
그래요? 크라우드예요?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제발. <laughs>
클라우드 아니야?
아니 근데 총수는 의도적으로 지금 이 방송에서 L과 R을 섞어서 쓰고 있어. 그쵸?
아, 그럴까? 이해해 줍시다, 뭐.
자, 어쨌든 준비가 완료되면 공지를 하겠고요. 그리고 방청은 벙커원에서 3월까지는 9시에 시작하니까 9시 전까지 오시면 되고 4월부터는 8시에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시고 이 방송 너무 재밌었다고 정청래 의원의 뒷부분 빼고 다 재밌었다고 트위터에 꼭 써주세요. 자, 지금까지 김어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대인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방송 모니터링 해보셨습니까?
시작할까요? 시작하고 있는 거죠? <laughs> 모니터링까지는 아니고요. 하여튼 뭐, 제 페북하고 트위터에 난리가 났대요, 완전히 뭐.
뭐라고 난리가 났습니까? 당장 없애라?
김총수 잡는 선대인, 뭐. 선대인의 미친 존재감? 이 방송을 보는 유일한 이유?
저 자리가 이상해. 저 자리가 이상한 거야.
여기만 앉으면 다들. 오늘 주제는 뭡니까?
집값 바닥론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 뭐, 부동산 문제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다들? 아닌가요? 나 혼자 고민하나? <laughs>
오늘의 주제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집값 바닥론을 떠들고 있으나 언론들이 집값 바닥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속지 마시라. 네, 이게 핵심 말씀.
아, 그러니까 집값 바닥론이라는 건 집값이 이미 바닥만큼 떨어졌으니 집을 지금 사라!
그렇죠.
이 얘기인가요?
그렇죠. 집값이 이제 바닥을 치고 곧 올라갈 거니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무리하게 해서 조금 전반적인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차트까지 준비해야 <laughs>
<laughs> 오늘은 왜 다들 이렇게 차트를 준비하는 거야? <laughs>
이게 뭐냐면 그 집값 추이를 그린 겁니다. 뭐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죠? 자, 여기 이제 실질 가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주로 접하는 주택 가격은 명목 가격입니다. 명목 가격은 뭐냐? 새우깡에 비유하자면 새우깡 제가 초등학교 때 100원이었어요. 지금 한 1,000원쯤 하죠. 그 명목 가격으로는 한 10배 정도 올랐는데 실질 가격은 그거와 상관없이 물가 상승률을 빚내서라도 집을 사라. 이게 이제 언론들의 핵심 메시지죠.
어떤 언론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
한겨레를 제외한 대부분의 언론? 네.
딴지일보에서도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주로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에서 많이 하는 얘기인데, 그 집값이 바닥을 치고 상승하고 있다라고 근거를 대는 게 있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얘기군요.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오늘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집값 바닥론 관련한 이야기인데, 이게 왜 지금 집값이 바닥을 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지 여기 감안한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서 100원이 1000원이 됐다고 해서 가치가 10배가 오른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실질 가격이라는 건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가격이다. 그렇게 이제 보면 집값의 사이클이 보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이걸 자주 사용하는데,
소장님, 사이클. 사이클 아니고요. <laughs> 자, 사이클 아니고 사이클.
자, 사이클인데요. 자, 이 사이클을 보시면요. 우리가 86년부터 집값 그 지수가 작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80년대 후반에 올랐죠. 그 다음에